난 탁주!
난 쪼꼬.
쪼꼬야, 여기 봐! 엄청난 캐릭터들이 가득해!
우와, 되게 많다.
와, 친구들 변신해서 놀고 있다.
그러네.
나도 변신해서 놀래.
어, 오빠 뭐로 변신할 거야?
뭘로 변신하지? 친구들은 뭘로 변신했나요? 빨간, 오이구, 오이구, 오이구. 그럼 나는 파란 소닉!
어, 소닉이다.
어, 근데 소닉이 누군가를 잡으러 가는 느낌인데 쪼꼬를 잡으려고 하는 건가?
어. 안 돼! 나 도망가!
<laughs> 쪼꼬를 잡아야 되겠구만.
안 돼! 도망가, 도망가!
어, 어, 점프도 된다. 쪼꼬 잡아라!
어, 나 쪼꼬, 쪼꼬도 점프해.
어, 쪼꼬 어디 갔어? 쪼꼬 어디 갔어?
쪼꼬 점프했지롱.
쪼꼬 여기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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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잡았다.
오! 아니야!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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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쪼꼬 잘 도망가는데?
안 돼, 안 돼. 어, 좋아, 됐어, 됐어.
그러면, 오, 오, 나 달려갈 수 있어. 쪼꼬야, 나 달려갈 수 있어.
와, 무서워!
<laughs> 달려간다.
안 돼!
쪼꼬 잡으, 쪼꼬 쉽게 잡을 수 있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잡았지.
잡지 마!
잡았지. 어, 나 노래도 부를 수 있나 봐.
노래도?
노래? 어? 어, 이거 봐.
어, 노래 부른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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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빠는 음치음치.
<laughs> 아직 노래 안 불렀거든.
어.
나 지금 발성 연습한 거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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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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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다리 짧아, 오빤 다리 짧아.
나 다리 엄청 길거든.
내가 지금 대신 노래해준 거거든.
<laughs> 그게 무슨 노래야? 조금 잡아야 되겠다.
<laughs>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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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잡아먹어야지, 잡아먹어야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나 다른 걸로도 변신해야 되겠다.
어? 뭐로 할 건데?
다른 거 뭘로 변신? 어! 나 탱크 탔어.
우와! 탱크도 탈 수 있어!
탱크도 탈 수 있네? 나 다른 거 변신해야지. 아, 이 중에 뭘로 변신을 해볼까요?
음, 뭐로 해보지?
나 저기 뒤에 있는, 어, 그래, 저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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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무시무시한 풀에.
어. 어, 무서워!
어! 어, 뭐야! 어, 무서워. <laughs> 이거 뭐야?
어, 오빠!
무시무시한 커다란 캐릭터로 변했어. 와, 저 친구도 무-, 무시무시하다.
어, 왜 이렇게 무시무시한 애들.
여기 괴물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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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닉도 무시무시해.
우리 괴물이다. 어, 이 소닉은 너무 못생겼는데?
오, 어, 어.
괴물. 어, 나 달릴 수도 있어. 우와!
아,
순식간에 쪼꼬를 쫓아가서 밟아버려.
안 돼, 안 돼. 도망가, 도망가.
내 발냄새 맡아라.
도망가. 아, 냄새나!
발냄새 맡아라.
안 돼! 어, 어.
어, 얘도 뭐가 있나봐.
뭐가 있어?
이거 뭐 누르면은 뭘까요? 어, 어, 팔을 벌렸어. 어, 뒤로 누웠어. 어, 경례! 어, 쪼꼬 봤어요?
어.
나 경례하는 거 봤어요?
오빠.
다시 한번 해봐. 누르면 팔을 벌리고 뒤로 누워서 안녕! <laughs> 나 멋진 포즈 취했는데요?
아, 멋 안 있는데요.
멋쟁이 포즈 사진 찰칵!
어, 멋 없어, 멋 없어, 멋 없어.
<laughs> 와, 이거 너무 무시무시하잖아.
<laughs> 멋 없어. 어, 무시무시하고 멋 없어.
안 되겠다. 나 다른 애로 변신할래. 다른 애. 얘도 탱크 타져요? 얘 커서 안 타지네.
어, 안 타진다.
다른 애로 변신해야지.
<laughs>
쪼꼬는 변신하네요? 아!
넌,
뭘로 변신을 해볼까?
어, 뭘로 변신해볼까?
뭘로 변신해볼까? 어! 쪼꼬야! 우리 여기 파란 괴물 허기워기 있네. 허기워기.
어, 그러네.
어, 어. 이 못생긴 소닉은 뭐지?
어.
<laughs> 어, 뭐야, 춤도 추잖아.
어, 와, 춤춘다, 춤춘다.
와, 여기 변신 완전 완전 멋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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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친구 완전 웃기다.
<laughs>
나는 에헤, 난 허기요. 쪼꼬 이거 봐.
어, 나도 허기워기 할래.
나 인사하고 있어. 나 쪼꼬한테 인사합니다.
어? 어, 네. 안녕.
안녕. 안녕.
어, 허기워기 또 생겼다.
친구도 변했다.
나도, 나도, 나도.
걸어가. 어, 근데 걸어갈 때는 본색을 드러내는 거지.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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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에헤, 오빠 나도 허기워기 했어요.
어, 쪼꼬예요?
네.
쪼꼬, 우리 서로 인사할까요?
안녕. 네, 안녕.
안녕, 쪼꼬.
오빠 안녕.
어, 정면에서 인사를 해볼까?
어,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아니야, 이거 웃기다. 웃기다. 더 가까이서.
<laughs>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우리 되게 착한 허기워기 같아요.
맞아, 착한 허기워기예요.
하지만 돌아서서 걸어갈 때는 <laughs> 이렇게 웃으면서 갈 수 있지.
오빠는 <laughs> 오빠가 어어어 어어
그리고 친구를 잡아먹으러 갈 때는 와!
오!
와, 쪼꼬야 달려가봐. 완전 무서워.
어!
<laughs> 와, 완전 무섭다 달려갈 때.
오빠를 잡아먹어라!
오! 와, 친구들 잡아먹어.
안녕, 친구.
얘도 노래 부를 수 있나?
<laughs>
어, 노래 부를 수 있어.
어?
노래 부를 수 있어. 노래.
노래 불러봐.
오호토 몸을 흔들어 몸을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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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흔들고 위아래 구 무릎을 굽히고 굽히고.
어, 나도, 나도. 어, 어머나, 흔들어, 흔들어,
어, 쪼꼬도 하고 있는 거야?
굽히고, 네, 굽히고, 어, 아니야, 아니야.
하고 있는 거야? 안 하고 있는 거야 집에? 어, 어, 아, 아, 같이 하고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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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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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좌우로 몸을 흔들어. 요거 요거 똑같은 건가? 똑같아. 어, 여기 소닉 친구. 이, 이 소닉도 웃기다.
<laughs>
왜 웃긴 거 완전 많잖아. 어, 저 허기워기 저기 나간다. 우리 따라 나가자.
어디, 어디, 어디? 우리도, 나도, 나도, 나도.
여기 나갈 수 있는 건가 봐. 와, 소닉도 나가버려. 아! 아이고.
오빠 어디 갔어?
쪼꼬야, 나 여기 나왔는데?
우와! 어, 어, 어.
쪼꼬 나왔어요?
어, 나왔어.
어, 쪼꼬 저 지붕 위에 있는 게 쪼꼬인가?
아, 네, 지붕에서 손 흔드는 허기워기는 쪼꼬입니다.
<laughs> 네, 이쪽으로 내려오세요.
어,
우리 여기 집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어, 좋아. 가보자.
네, 들어가. 나 들어갔어. 집 안에 친구가 있으면 이렇게 손을 흔들어서 인사를 하다가 잡아먹는 거지.
어, 그런, 그런 건가요?
<laughs> 어허, 아주 무섭게.
어, 오빠다, 오빠다.
어, 어, 쪼꼬다, 쪼꼬다.
쪼꼬예요.
여기 숨어있는 친구를 찾아서 갑시다.
<laughs> 어, 소닉의 친구다.
소닉이다, 소닉. 소닉도 괴물이야.
<laughs>
여기 숨어있는 친구를, 어우!
와, 뭐야?
쪼꼬야, 숨어있는 친구를 찾으려고 그랬는데 무시무시한, <laughs> 무시무시한 또 캐릭터를 찾은 것 같은 느낌인데요?
무슨 캐릭터야?
쪼꼬, 쪼꼬, 어, 어, 어.
안 돼! 어,
여기, 아, 뭐야? 어, 배지 받았어.
오빠.
아, 이렇게 배지 받아가지고 더 변신하는 거 아닐까?
어, 그런가?
그런가? 그럼 나 배지 더 찾아볼래.
어,
오! 안 돼! 어몽어스로 변해버렸어!
어몽어스가 탱크 탔다.
어몽어스! 와, 이거!
<laughs> 귀여워.
어, 젤리 같아, 젤리!
어, 띠용띠용.
젤리 같은 느낌으로 춤을, 어, 뭐야, 이거 춤추는데요?
어, 어, 어!
춤도 추고, 얘도 노래 부르네? 이거 노래 부르는구나.
엄청 귀여워!
그리고 총도 들고 있지.
어.
계속 거라!
아, 도망가!
빵야 빵야! <laughs> 아니야, 나 어몽어스 말고 어몽어스 말고 다른 캐릭터로 나 더 다른 캐릭터 찾아다닐래.
어, 오빠, 어, 어느 캐릭터로 갈 건데?
허기워기지! <laughs> 예!
<laughs>
허기워기로 집 밖으로 나가보는 거예요.
오빠 어디야?
나 집 아래야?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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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도 가야.
쪼꼬도 허기워기다.
어, 나도.
<laughs> 어다다다다다다. 어, 이렇게 달려가면 금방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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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뭐야?
나도 달려가.
이거 뭐 탈 수 있나봐.
어, 뭐, 뭐?
여기 이거 밟아가지고, 어, 여기다. 이거. 이거 타는 거 같은데 탈 것? 어, 탔다.
어?
와, 나 탔다. 예! <laughs> 신난다.
오빠, 나도 탈 수 있나? 같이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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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탈 수 있나?
같이 탈 수 있나 보자. 어, 한번 봐봐.
쪼꼬도 뒤에 타볼래요?
어, 거기 있어?
이인승 같이 생기긴 했다. 타봐요. 점프 점프해서.
어, 됐다.
어, 뭐야, 탔다.
아, 됐다.
<laughs> 와, 두 명 같이 탔다. 예! 이렇게 타고 여기, 여기 뭐야, 여기 무슨 행성인가 봐.
<laughs> 어, 뭐야?
달 같은 느낌이네.
그러네?
달인 곳으로 타면서 이렇게 지그재그. 어?
어?
쪼꼬야, 여기 약간 허기워기랑 느낌이 비슷하지 않아요, 여기?
어, 그런 거 같아.
여기 장난감 공장 느낌인데?
맞아.
여기 들어가도 되나?
들어가 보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어이구, 어, 여기 허기워기 맞는 것 같은데?
어, 너무 깜깜한데? 어, 맞는 거 같아.
여기 비밀번호 쓸 수 있다. 비밀번호는 당연히 탁주 공사일칠로 하면, 어, 안 되네, 안 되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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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일이일삼이지.
어, 아이고, 쪼꼬 생일이잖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쪼꼬 며칠 전에 생일 지났는데? 생일 축하 안 해요.
압니다. 어, 왜 안 해?
어, 도망가야 되겠다. 여기, 어이구, 쪼꼬야, 여기 나 숨을 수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어, 어, 여기 너무 컴컴한데?
컴컴한 곳에. 뭐야 이거? 어, 여기 뭐야 이거?
뭐야?
무시무시하게 생긴 <laughs> 허기워기 얼굴 같은데요?
어,
이거, 이거, 이거 배지인가?
배지인가?
어, 배지 받았다!
어, 배지 받았다!
와! 배지 받았다! 어이구, 나, 나 너무 무섭게 변했는데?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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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배지 받았다! 그럼 이 배지 가지고 또 뭐 변신하는 거 아니야?
변신할 수 있을까?
나 가봐야 되겠다. 가봐야 되겠다.
나도, 나도 같이 가.
가야. 우와!
같이 가, 같이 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쪼꼬 저기. <laughs> 쪼꼬 나 먼저 갈. 아이고, 쪼꼬도 왔네. 여기에 뭐 변신하는 게 아까부터 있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면 되나?
어디? 어디?
아, 여기, 여기 뭐 더 있다. 아, 여기 뭐야? 쪼꼬야, 이리 와봐.
어?
여기 봐, 여기. 아, 여기 이런 변신들이 있었네.
어, 카툰 캣도 있다.
여기 핑크색 허기워기도 있고요. 우리가 아까 찾은 거 얘다. 얘로 변신할 수 있는 거네.
어? 그러네.
어휴, 저 뭐야?
뭐야?
어휴, 어휴, 뭐야 이거? 어휴, 무시무시한.
뭐야, 뭐야? 어, 여기 왜 이렇게 무시무시한 애들 많아?
여기가 더 무시무시한 애가. 아, 우리가 찾았던 허기워기 얼굴아 이거 아니야?
어?
이거 같은데?
어, 얼굴이 두, 두, 두 개네.
이걸로, 이걸로 변신하는 거야? 와, 나 변신한다.
쪼꼬야, 나 변신할 거 같아. 아! 쪼꼬 잡으면 되나?
와! 오빠!
쪼꼬를 잡아먹으러!
오!
쪼꼬를 잡아먹으러 최강의 허기워기가 왔다.
오, 오빠, 그거 너무 무서운데.
쪼꼬를 잡아먹 <laughs> 쪼꼬 진짜 잡아먹으러 가는 것 같은데.
어, 야, 오빠 오는 거야?
어, 쪼꼬 잡아먹으러 간다.
아니야.
쪼꼬를 잡아먹으러 가요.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가.
얘 가만히 있으면 얼굴 두 개인데 이렇게 하면은 걸어가면은 이게 얼굴이 손같이 되고 노래도 부를 수 있나 봐.
봐봐. 어, 노래 부르는 게 더 무서워.
노래, 노래, 노래 부르는 거 무서운데?
오빠.
노래가 하나, 둘, 세 가지가 있는 건가? 그리고 달려가다, 어, 걸어가다가 달려가! 달려가는 거 더 무서워!
아, 오빠!
달려가! 우와, 쪼꼬 잡아먹어!
도망가야 돼.
쪼꼬 잡아먹어버려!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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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왜 이렇게 빨라?
어?
나 이리로 도망가야 되겠다.
<laughs> 이쪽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안 돼! 반대로 도망가야 돼.
<laughs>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안 돼!
<laughs> 쪼꼬야, 얘 엄청난데?
어, 도망가! 어, 엄청 무서워.
엄청 무시무시한 얼굴 두 개 허기워기. 여기 무시무시한 괴물들 배지 얻으면 또 변신하고 그러는 건가 봐.
그런가 봐.
어허, 어, 친구야, 이거 마음에 드니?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친구가.
내가 배지 어디 있는지 알려줄까?
<laughs>
<laughs> 나 배지 어디 있는지 아는데?
나도 알지.
<laughs> 쪼꼬야, 여기 어때요? 여기 엄청난 친구들.
나 엄청 재밌었어.
어, 이거 탁주님 하는 거 보니까 우리 한국 친구구나.
안녕.
이거 한국 친구들도 여기 하네. 여기 인기 완전 많은 곳이야.
그러네.
잡아먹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그러면은 쪼꼬야, 우리 여기 다음에 와가지고 다른 배지 또 얻어가지고 또 해볼까요?
좋아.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여기에도 한국 친구네?
어, 초콜릿. 나다, 나다, 나야.
어, 쪼꼬야, <laughs> 알아보는 친구들 있네?
<laughs>
어, 여기 한국 친구들도 많네. 여기 또 와가지고 놀만한 것 같아.
좋아.
좋아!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에 또 재밌고 신나게 한국 친구들과 함께 <laughs> 놀아보도록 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안녕!
안녕.